우리가 여러분들 방송 끝나고 가을이랑 입으로 뭘 하려는데 여기서 밥도 먹고 뭐 할 게 없어.
그러면 오빠가 좀 좋은 컨텐츠 있으면 나 불러줘.
그거 그거 하면 되지 그래. 와, 죽겠다. 힘들다. 아, 진짜 힘들어. 아, 어제 좀 힘들게
안녕하세요, 여러분. 반갑습니다. 어, 요즘 얼굴 너무 넓적하게 나오는데?
예쁘다.
<laughs> 영혼이 전혀.
제가 할 때 좀 텐션 살려야지.
음.
공방에 오늘 곱창 팔아요.
근데 저는 사실 배가 고파가지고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오빠 지금 상태가 조금 안 좋네요.
난 뭘 먹었어. 자기 전에 너무 많이 먹었어.
근데 피부는 좋아졌는데 오빠?
그래?
알코올 소독하고. <laughs> 피부는 좋아졌는데?
여기 촬영장 우리 대표님 계시고 서석이 대표님. 우리가 여러분들 방송 끝나고 가을이랑 입으로 뭘 하려는데 여기서 밥도 먹고 뭐 할 게 없어.
그러면 오빠가 좀 좋은 컨텐츠 있으면 나 불러줘.
그거 그거 하면 되지 그래.
그치?
음, 그게 나 정해가지고 나 하려는 게 있어.
어, 내가 봤을 때, 어. 어, 그래, 그럼 그거 불러줘.
어, 그게 나은 것 같아. 억지로 하는 거.
이 오빠 지금 텐션이 없거든.
어. 응. 아우.
<laughs> 이찬이 백 개 고마워.
얘들아, 내놔 빨리.
뭐.
아, 기다리고 있잖아 별풍선. 어? 공방전에 키는 이유가 뭐겠어. 하나라도 더 받고자 킨 거 아니겠니? 가을이도 보고 있어. 얘들아 내놔 빨리. 딱 말할게. 맞고 줄래 그냥 줄래?
채님
아, 이채님도
장난이고.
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백 개 고마워.
아, 또 백 개, 또 천사대석이에.
뜸뜸이 주인님 반갑습니다.
고맙습니다.
응.
아, 이채님 또 백 개 감사합니다.
오이이이채님 별풍선 백 개
아, 이채니 진짜 고마워.
아, 너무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이채니가 내 방송국에 이만 개 싸주신 분이야.
음. 아, 아까 전에 그분이야?
아, 아,
안녕하세요. 세아입니다. 예, 몰라 뵀네요.
약간 눈, 눈 돌아가지고 <laughs> 약간.
자본주의 웃음. 예, 자본주의 웃음입니다. 장난이고 너무 고맙습니다. 아, 우리 스타가 또 백 개 고마워.
에스스타다이아님 별풍선 백 가을아 나 어제 열혈된 개
아, 진짜 오빠. 근데 세야
또 백 개.
감사합니다.
오빠가 정말 팬분들 잘 챙기는 걸로 되게 좋은 소문이 많이 나 있어가지고 여기 열혈 단 거는 정말 잘하실 것 같아요.
아, 그래? 그렇지, 맞지.
그래서 항상 나는 오빠한테 후원해주시는 분들께 잘하고 있다고 얘기해.
너 진짜?
오이이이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. 아, 또 백 개 감사합니다. 우리 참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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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 개예요, 이건?
오이이이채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.
아, 너무 고마워요.
어이쿠 실수했다.
진짜 감사합니다.
아, 진짜 미소가 진짜 자부심.
너무 고마워요. 천 개 감사합니다. 요새 풍 받는 흐름으로 봤을 때 백 개는 감흥이 없거든요, 사실상. 한 번에 모아주시면 너무 좋고요. 그래도 백 개도 너무 감사합니다. 예, 고마워요.
맞아.
아, 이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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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
오이이이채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.
이렇게 많이 있었어요.
아, 네, 오채나 진짜 고마워.
어, 아, 감사합니다.
왜냐면 내가 나와달라고 했거든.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진짜로.
어, 어, 이채님이 족같은 말씀하시네.
뭐라고?
가을이한테 좀 족같을 텐데.
왜?
오늘 충전한 거 거의 다 써버렸네. <laughs> 어, 아, 그러지 말아요. 충전은 파니페이가 있잖아요. 예, 전화하시면은 잘해줄 거예요. 예. 더 많이 싸주세요.
아, 오빠 근데 이거 사진이 좀.
나 꼬툭티 됐어? 십. 아,
아,
음. 어, 어, 보여줘도 돼.
보여줘도 내 시청자분들한테?
커서 그래, 엄마.
아니, 무슨, 왜 이래? 충격적이에요, 여러분. 봐봐요.
내가 봐도 좀 더럽긴 하네.
아니, 다리가 세 개야.
어, 진짜.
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, 여러분, 이게 맞아요? <laughs> 아니, 이거 봐봐요. 아니, 아니, 여러분, 이거랑 또 있어요. 아니, 맞아?
음. 매력 어필, 매력 어필. 세줌마들 씨 난리 났네. 죽어, 죽어. 야, 그래도, 아무리 그래도, 야, 형한테 임마, 꼬치 실화로는 아니지, 개새끼야, 임마. 진짜. 습관성 발기 치료받자. 그 정도 아니야. 나, 안 돼, 힘들어, 요새 서른네 살이라. 그래, 이렇게 짬짬이 켜야 돼. 역시. 음, 짬짬이. 다 돈이야. 어.